오, SOFA.
표정. 야, 표정 봐.
SOFA, SOFA.
아, 표정 봐요.
어울려, 어울려.
눈을 감고 귀를 막아봐도 다시 내게 돌아와.
뭐야, 이 사람 아니야. 이분인데? 목소리 너무 좋다.
잘한다.
추억들이 되돌아와 네가 있던 SOFA 나 없이 나 혼자 이 자리에만 남아
이렇게
널
얘가 부른 거야, 이 사람이. 100%.
So far 내 곁에는 so far away 미련이라는 게 먼지만 남은 채 널 기다리잖아.
목소리 너무 좋다, 너무 좋다.
잘한다.
와, 대박이다.
잘한다.
자, 일단 우리 EXID 어떻게 보셨나요?
그래요, 어땠어요?
목소리 와 너무 좋아요.
목소리 좋은 거
아니, 어땠냐고요? 어땠냐고요, 립싱크가.
약간 입술을 보면
제일 어려워요.
네.
미스터리 싱어님께서 실력자인 것 같아요.
저는 다른 분은 몰라도 이분은 정확하게 알 것 같아요.
네. 제가 그럴 것 같았습니다. 예.
네. 이분은 네. 정말 잘하는 분이에요.
왜죠? 왜죠?
아, 저분은 만약에 아니면 정말 저거 다 걸겠습니다.
뭐 어떤
김종민 씨 대상의 명예를 거시겠습니까?
뭘 걸게요?
아니면은 여기 다 커피 쏜대요.
가시나요?
가시나요?
갑시다.
멋있다.
자, 대한민국 예능을 대표하는 1박 2일의 히로인 김종민 씨 대상의 명예를 걸고 거기다 여기 오신 분들께 커피까지 걸고 4번은
대상의 명예를 걸고 걸고
232명의
실력자일 것이다.
네.
여기.